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홈트의 시작. 하프랙 5022로 파워풀한 운동을 경험하세요. 안전하고 튼튼한 미니랙으로 스쿼트, 벤치프레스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55만 4,200원으로 지금 바로 멋진 몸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홈트의 완성. 스미스머신 682SM 풀세트가 당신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듀얼풀리, 120kg 블럭, 고무바벨 원판까지 완벽 구성. 지금 바로 헬스장 부럽지 않은 홈짐을 326만원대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집에서 완벽한 운동을 시작하세요. 튼튼한 멀티 스미스랙으로 파워랙, 스쿼트랙, 스미스머신 기능을 모두 경험하세요. 54만 8,800원으로 훌륭한 홈트 환경을 구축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실내 홈짐을 위한 완벽한 선택. 덱스짐 스미스머신 파워랙 세트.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하세요. 70kg 세트와 멀티짐, 풀업 기능까지 갖춰 헬스장 부럽지 않은 운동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51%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홈핏 스미스머신 I. 튼튼한 스미스랙으로 안전하게 홈짐을 완성하세요. 파워랙, 스쿼트랙 기능까지 갖춘 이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 34만 2,700원에 만나보세요.